사람이 사람을 만난다. 그중 남녀의 만남은 여타 다른 인간관계들보다 다이나믹한 감정들이 출현해 공연을 진행한다. 잔잔한 감정이 상영되고 있는 와중에도 그들의 내면은 복잡하다. 뜨거운 감정이 상영되고 있는 와중에도 그들의 내면은 평온하다. 사랑의 단계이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감정 중 인간을 가장 비인간적으로 만드는 감정은 단언컨대 사랑일 것이다. 합리적 사고, 목표지향적 사고는 생태계에서 인간을 가장 인간으로 만들어준 사고방식이다. 허나 사랑이 출현하는 순간 위 사고방식은 미련 없이 퇴장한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삶에서 많은 과업을 계획한다. 그리고 이 계획을 실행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예상 밖의 시나리오를 최소화하는 것이다. 이때 사랑의 출현은 예측 불가능한 이벤트를 만들어내 시나리오의 예측 가능성을 현저히 떨어뜨린다. 그래서일까? 역사적으로 야망을 가지고 있는 위대한 인물들은 항상 사랑을 경계해왔다. 그들이 계획한 위대한 여정에서 가장 불안한 변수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왜 이토록 사랑은 인간을 비합리적으로 만드는 것일까? 다양한 호르몬의 작용으로 뇌의 특정 부위에 영향을 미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이유를 제쳐두고 나서 생각해보자. 그 이면, 왜 애초에 그런 호르몬이 튀어나오는 걸까? 나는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추론했다. 인간은 이기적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기적이라는 표면적 의미에 매몰되지 말고 그 의미를 좀 더 확장시켜보자. 확장시켰을 때 다양한 단어들이 튀어나오겠지만 대체로 자기 자신에 대한 중요성이라는 의미로 귀결될 것이다. 그렇다. 인간은 모두 자기 자신에게 중요성을 부여한다. 그리고 이렇게 중요성을 부여하는 행태는 사랑 이외에도 인간사의 모든 관계를 작동하게 만드는 원인이라고 생각한다. 인간은 모든 행동을 내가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받기 위해 한다. 무리에 소속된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받기 위해 친구들과 원만하게 지낸다. 타인에게 나는 이만큼이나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받기 위해 남들의 부탁을 들어준다. 선한 행동을 하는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받기 위해 남에게 봉사한다. 인간은 주기적으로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받지 못하면 병들기 시작한다. 혹시 나는 중요하지 않은 쓸모없는 존재가 아닐까 하는 의문이 생겨나는 순간 극한의 외로움이 덮쳐와 인간으로 하여금 이상 행동을 하게 만든다. 처음엔 빠르게 확인받고 싶어서 과장된 행동을 하기 시작한다. 과격한 우정 맹세, 과도한 선행 또는 원나잇과 같은 짧은 충족의 만남들. 이것을 오랫동안 방치하면 이내 정식으로 병을 진단받는 지경에 이르른다. 이렇듯 인간은 본인을 중요한 존재로 확인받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이를 확인받지 못하게 되면 병들게 된다.
그리고 인간을 중요한 존재라고 확인해주는 가장 강력한 관계는 연인과의 사랑이다. 사랑은 인생의 목적과도 같다. 우주 만물의 모든 생명체의 디엔에이에 입력된 영순위 명령값, 자손 번식. 이 명령값을 수행하면 그 결과로 인간은 매우 중요함이라는 도장을 받을 수 있다. 생명을 창조해냈다는 증거 앞에서 그 누구도 나의 중요함을 반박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자손 번식이라는 가장 확실하고도 가장 높은 값의 중요도를 획득할 수 있는 사랑의 관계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욕구를 불러일으킨다. 당장의 나의 계획이 틀어질지라도 사랑의 중요성 앞에선 중요하지 않다. 사랑과 나의 목표를 중요도 측정 거울에 달았을 때 목표 달성보다 사랑을 통한 중요도 획득이 더욱 확실하고 강력하기에 인간의 본능은 당연히 사랑으로 기울 수밖에 없다. 연인과의 뜨거운 사랑은 자손 번식이라는 높은 중요도 획득의 당근을 매달고 당나귀를 이동시키는 모양새이다. 당근을 얻지 못하더라도 이동하는 행위 자체가 서로에게 충분한 중요도를 전달한다. 이러한 배경 하에서 나는 이 영상의 제목, 오래된 연인과 헤어지지 못하는 사람들에 관해 논해보고자 한다. 우리는 가끔 주변에서 꽤 오래된 커플이 헤어졌다 만났다를 반복하는 것을 쉽게 볼 수 있다. 다른 사람을 만나보기도 했다가 재결합하고 그러다 또 헤어지고 또 만나고 저 지긋지긋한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는 커플을 바라보다 보면 답답한 마음에 분통이 터지기도 한다. 저 커플이 저러는 이유에 대한 대답 대부분은 다른 사람을 만나보니 그 사람만 못해서, 가장 익숙하고 편안해서, 나랑 성격이 제일 잘 맞아서 등등. 이러한 이유는 본질적인 대답의 겉 표면에 둘러싸인 것이다. 스스로를 정당화하는 과정에서 도출된 변명이다. 나는 오래된 커플의 행태를 중요성의 확인이라는 차원에서 설명하는 것이 가장 정답에 근접하다고 생각한다. 오래된 커플은 오래되었다는 그 시간 자체가 나는 누군가에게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해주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다른 새로운 사람을 만나 중요도를 확인받는 과정을 밟는 것보다 기존에 이미 오랜 시간이라는 증거를 통해 신속하게 본인의 중요함을 확인받는 것이 효율적이다. 서로가 더는 사랑하지 않더라도 이미 과거에 박제된 시간이라는 증거는 나는 누군가에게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반박 불가능한 명제로서 확인시켜준다. 하지만 결국 그곳엔 사랑은 남아있지 않고 중요성을 확인받지 못하는 현실에서 도피해 찾아간 안락한 침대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서로로부터 중요성을 꾸준히 오랫동안 확인받고 지낸 이 두 사람은 잠시라도 중요성을 확인받지 못하는 순간을 보통 사람들보다 견디기 어려워한다. 그렇게 징글징글한 굴레에 빠져버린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그를, 그녀를 떠나 다른 사람을 찾아야 하는 것.
오래된 연애 경험이 있는 사람의 경우 신속하게 충족되는 중요도 확인 과정에 마치 마약처럼 중독된다. 그래서 남의 중요도를 높여주는 방법을 잊어버린다. 그들도 처음에는 서로의 중요도를 높여주는 방식으로 접근했을 것이다. 그러다 점차 그들의 사랑은 조건문의 형태로 변질돼버린다. 만약 내가 뭐뭐 하면 너는 무엇 무엇을. 이들이 오래된 연인과 헤어지고 쉽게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주지 못하는 이유가 이것이다. 상대방의 중요도를 높여주는 방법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잊어버렸던 상대방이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해주던 내 모습을 되찾아야 한다. 중요도 확인의 메커니즘은 선순환 구조이다. 사람들은 생각만큼 너를 별로 신경 쓰지 않아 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봤을 것이다. 그렇다. 사람들은 모두 본인의 중요성을 어떻게 확인받을지 궁리하며 일상이라는 무대에 입장한다. 따라서 그들은 내가 하는 말에 관심 갖기보다는 내 말을 들어줌으로써 높아지는 본인의 중요성을 더 신경 쓴다. 오래된 커플들은 위와 같은 인간의 중요성 메커니즘을 까먹은 채로 헤어지게 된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이전에 느꼈던 강렬한 중요성이 느껴지지 않아 불만족스러워하는 것이다. 나의 중요성을 확인받기 위해선 그들에게 내가 중요한 존재가 되어야 한다. 그러려면 그들의 중요성을 먼저 높여주어야 한다. 인간이 중요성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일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 절대 아니다. 오히려 스스로가 능동적인 캐릭터가 될 때 중요성을 느낀다. 당신과 함께 있으면 웃는 내 모습을 볼 때, 당신의 부탁을 들어주고 보람을 느끼는 내 모습을 볼 때, 성격이 이상한 당신이 나에게만은 간절할 때, 남들이 다 좋아하는 당신이 내 것일 때, 인간이 중요성을 느끼는 순간은 위와 같이 어린아이와 같다. 사실 우리는 은연중에 모두 알고 있다. 그리고 오래된 커플들 역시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이 조건문으로 바뀌고 그것에 중독된 순간 조건 없이 주는 법을 잊어버린 것이다. 인간은 본인에 대한 중요성을 내려놓는 순간 웬만한 감정적 고통들로부터 해방될 것이다. 모든 종교에서 본인을 내려놓으라는 교리를 가르치는 이유도 이 지점 어디쯤 있지 않을까 싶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다음과 같이 결론을 내리며 마쳐야겠다. 제발 걔 좀 그만 만나라.